오늘 예배는 복음의 십자가로 나아가는 예배로 드립니다. 오늘 저녁 예배는 에임하이 청소년부 여름 캠프 보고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주일 저녁 예배는 자녀와 함께하는 성만찬 예배로 드립니다. 여디디야 해외 outreach를 위한 기금 마련 프로젝트가 십구 일 주일에 있습니다. 여디디야 청년부의 사역과 해외 outreach 사역을 위해 많은 기도와 후원을 부탁드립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자, 준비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일어나라, 주의 백성, 빛을 발하라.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방에서 나오네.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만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할렐루야. 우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리더가 혹은 영적인 리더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연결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사람과 하나님을 연결하는 역할이 쉽지 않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모세가 어떻게 그 쉽지 않은 일을 잘 감당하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그의 사역을 여호수아에게 배턴 타치, 승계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뜻에 부합되는 그러한 기도를 했다는 거죠. 여호와여, 주의 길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여, 우리와 함께 하심을 약속하소서. 여호와 하나님, 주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시옵소서. 이 세 가지 기도의 제목을 여러분 마음에 품고 이 한 주간 그리스도인으로서 성공한 삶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탁월한 영적인 리더, 탁월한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가는 길을 한 번 더 묵상하시는 귀한 여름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구십 편 삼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님께서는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죽을 인생들아 돌아가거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주님 앞에서는 천년도 지나간 어제와 같고 밤의 한순간과도 같습니다. 주님께서 생명을 거두어 가시면 인생은 한순간의 꿈일 뿐 아침에 돋아난 한 포기풀과 같이 사라져 갑니다. 푸른 아침에는 돋아나서 꽃을 피우다가도 저녁에는 시들어서 말라버립니다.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